14페이지 4번 표는 대륙이동설과 해저 확장설에 대한 주요 논쟁점을 나타낸 것이다. 판 구조론에서 적용한 두 학설의 해결 방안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먼저 대륙이동설. 대륙을 이동시키는 원동력은 무엇인가? 원동력은 맨틀 대류입니다. 해저 확장설. 해령에서 끊임없이 해양지각이 생성된다면 해저는 무한히 확장되는가? 해양지각이 소멸되는 곳을 찾으면 해저가 무한히 확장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기역. 암석권은 맨틀 대류에 의해 연약권 위를 이동한다. 맨틀 대류가 나왔기 때문에 대륙을 이동시키는 원동력에 대한 답이고, 니은. 해양지각이 소멸되는 섭입대가 존재한다. 해양지각이 소멸되는 곳을 말했기 때문에 해저가 무한히 확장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디귿. 대서양 양쪽 해안에서 유사한 화석이 발견된다. 이것은 해저 확장에 대한 근거이고, 여기 주요 논쟁점인 해저가 무한히 확장된다는 것에 대한 답은 아닙니다. 그리고 리을, 변환단층에서 두 해양판은 반대로 이동한다. 판의 경계임에도 새로운 지각이 생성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그런 판의 경계에서 판이 어긋남을 보여주는 판의 경계입니다. 따라서 답은 기역과 니은이기 때문에 1번입니다.